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드디어 우리가 기다려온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 주인공, 이번 메타를 완전 뒤흔들고 있는 PVP, PVE 전천후로 마구마구 박살내고 있는 메피스토 tier 4를 가지고 왔습니다. 메피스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처음에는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그냥 꾸준딜이었고 폭딜이 아니라서 시원함은 없었는데 그것을 tier 4 때 완전 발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새롭게 tier 4가 된 메피스토 tier 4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저의 메피스토 tier 4 스펙이에요. 일단 에너지 공격력 88,000, 거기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줬습니다. 영웅장비 30강 풀강에 우르는 신화급, 그리고 5축 조금 맞춰져 있고요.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와 헐크힘 세트 효과 12단계 적용 중이고 아티팩트는 없는 상태며 장비는 분노의 스티브를 줬습니다. 이번 리뷰나 그리고 그전 리뷰들은 전부 다 분노로 진행했었는데 분노를 주고도 그냥 깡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메피스토거든요. 그래서 분노도 잘 어울리긴 한데 가장 고점은 아무래도 경쟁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기 유니폼은 신화예요. 이번 tier 4 스킬을 확인하게 되면은 스트라이크 스킬 사용 시 최대 생명력 50% 상승, 1초마다 에너지 공격력 플러스 25% 상승, 거기에다가 최대 100%까지. 그래서 에너지 공격력이 올라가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에너지 공격력이 500의 화염 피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PVE에서 데미지면으로 엄청나게 강력하거나 그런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느 정도 버퍼는 줄 수 있는데 가장 핵심은 아무래도 최대 생명력 50% 상승이겠죠. 그래서 PVP에 살짝 포커싱이 맞춰진 tier 4인데 이것 또한 꽤나 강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메피스토가 tier 4로 인해서 어느 정도 모자랐던 데미지를 좀 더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 어느 정도 들거든요. 그래서 tier 4 자체가 몸체는 아니, tier 4 자체가 진또백이다 뭐 이렇게 보기는 좀 살짝 힘들 것 같지만 굉장히 강력한 tier 4이기 때문에 꼭 tier 4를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메피스토를 가지고 tier 4 기준으로 한번 PVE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한번 메피스토 새로운 유니폼과 새로운 tier 4로 한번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지난번에는 파견 임무가 그렇게까지 썩 좋지 않았다. 아무래도 2번 스킬을 써주지 않아갖고 변신을 안 한다, 이런 단점이 있었는데 이 캐릭터는 지난번에 설명드렸다시피 캔슬 캔슬하는 메커니즘 때문이라도 손컨이 무조건 좋습니다. 그런데 tier 4가 되고 나서 spec up이 됐으니까 조금 기대는 좀 더 해보죠. 좋습니다. tier 4를 쓰면서 하니까 기존에 있었던 80레벨보다 훨씬 빠른 모습을 좀 보여주긴 해요. 근데 캔슬 안 되는 게 진짜 제일 아킬레스건이다, 그죠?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점이 바로 캔슬 캔슬 해주면서 빨리빨리 히트수로 잡아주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자동 사냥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없다라는 거, 그게 제일 아킬레스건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분 17초 만에 돌파하는 모습, 이 정도면 뭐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 깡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경쟁이나 뭐 딴 거 들었다고 해서 엄청나게 갭 차이가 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분노가 오히려 괜찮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파견 임무에서 이 정도 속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동으로 돌리기엔. 근데 굳이 얘를 파견에 돌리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얘밖에 없다, 얘가 제일 세다, 본인 계정에서 얘가 제일 세다 그러면은 뭐 쓰시는 건 나쁘지 않은데 얘보다 이 자동사냥 잘 도는 애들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뭐 닥터 부두라든지 뭐 토르라든지 로그라든지 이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뭐 조합상 메피스토를 쓸 수는 있겠으나 굳이 손컨을 쓰지 않고 자동으로 돌릴 때 메피스토를 쓴다? 이거 조금 살짝 아쉬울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분명히 쓸만한 가치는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최대 스펙으로 뭐 세팅이 되어 있는 계정이시라면은 사용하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름 빨라요, 얘가. 자, 한번 너 레전드 모드 레전드 69단계 메피스토 tier 4 갖다 한번 좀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자체 리더를 갖고 왔는데 변신해주면서 1로테를 박아보면 어우, 나쁘지 않죠. 예, 1장판 좀 시간이 좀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1장판 그냥 보여주는 모습. 그리고 메피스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캔슬 캔슬 해주는 것 때문에 제가 뭐 대사치의 시간도 안 줍니다. 그래서 tier 4랑 ultimate랑 막 받고 tier 4 차면 또 쓰고 5번 갈기고 ultimate 쓰고 엄청 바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피를 보십시오. 그냥 쭉쭉쭉쭉 까집니다. 그냥 캔슬 캔슬만 하고 있어도 그냥 스킬 눌러주기만 할 때마다 그냥 피가 쭉쭉 까져요. 보십시오. 엄청 빠릅니다. 그래서 PVE에 포커싱을 맞추고 나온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메피스토는 요번에 PVE에서 극레얼 자리도 또 3자리인가 2자리인가 먹었지 않습니까? 자유날도 제가 먹었다라는 얘기를 댓글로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정확하진 않지만 극레얼에서도 쓸만하고 PVE에서도 정말 강력하고 요즘 PVP에서도 지금 활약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천후, 한마디로 무협으로 따지면은 마교의 천마가 나온 게 아닌가. 정말 천마랑이라는 단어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메피스토가 아닌가 싶어요. 이 세계 교란종? 네, 최고? 이렇게 좀 느껴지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뭐 PVP로 따지면은 뭐 널센이랑 비빌 정도지 뭐 얘네를 뭐 무조건 이긴다 이런 얘기는 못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PVP를 제외하고 PVE에서 뭐 널이라든지 센트리라든지 걔네들 둘도 PVE는 정말 쓸 수는 있는 캐릭터지만 PVP에서 빛이 나는 그런 캐릭터지 않습니까? 태생 티어 3 중에. 근데 메피스토는 그 반대로 PVE meta를 먹었으면서 PVP에서 살짝 활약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나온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불지옥 천마라고나 할까? 자, 오늘은 새로운 유니폼과 새로운 티어 4가 된 메피스토 리뷰를 한번 리뷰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말 요번에 메타가 좀 많이 변경된 것 같아서 나름 재밌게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메피스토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나온다고 했을 때 아, 또 둠이나 아니면 또 아포칼립스나 이런 애랑 좀 비슷하게 좀 바보가 되는 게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을 좀 했었었는데 요번에야말로 PVE meta를 좀 많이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메피스토의 등장은 굉장히 기념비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그나마 이제 메피스토를 가지고 놀고 쉬고 계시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니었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티어4랑 유니폼을 통해서 좀 많이 메커니즘이 바뀌었고, 그로 인해서 메피스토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좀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업데이트가 아니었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제 마블 퓨처파이트 입문한 유저 그리고 게임을 오래 안 하신 분들은 메피스토를 키우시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태생 티어 3 캐릭터이기 때문에 대중적인 업데이트는 아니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어찌됐거나 지금까지 마블 퓨처 파이트를 오래 즐기고 계신 분들만 이제 메피스토를 키우셔가지고 티어 4 가셔가지고 재밌게 가지고 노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 메피스토 키우시는 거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현재 PVE meta를 먹고 있는 정말 어떻게 보면 주자에다가 거기에다 극레어 거기다 손컨까지 하면은 파견 임무까지도 싹 돌 수 있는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메피스토를 키워두시는 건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이런 질문 할 수가 있어요. 센트리를 키울 거냐 아니면은 뭐 널을 키울 거냐 아니면 메피스토를 키울 거냐 뭐 이렇게 질문하실 분들이 있는데, 셋 다 키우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한 마리씩 한 명씩 키우셔가지고 PVP랑 PVE 다 가져가시긴 좋은데 이게 전체적으로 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마블 퓨처 파이트의 구조적인 문제 이런 것도 한번 개선을 좀 해서 게임을 열심히 즐기고 계신 분들도 충분히 이제 태생 티어 3도 태생 티어 3 캐릭터들도 티어 4를 좀 쉽게 찍을 수 있는 그런 개선점이 좀 많이 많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지금 마블 퓨처 파이트 유저분들 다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뭐 유입이라든지 신규 유저들의 유입 그리고 뭐 게임의 흥행 뭐 이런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아마 역대급 최저의 마블 퓨처 파이트를 매달 갱신하고 있는데 메피스토를 통해서 과연 이렇게 떡상이 될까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근데 진짜 세긴 세요.